도움을 주시기 위해서 먼 길 오셨습니다. 저 국민의힘의 권영세 의원님 이하 모든 국회의원분들께서 오셨는데, 그래도 제가 방금 1시간 넘게 대화를 나눴지만 그냥 가신다는 거 그건 아니잖아요. 우리를 위해서 정말 도와주려고 왔는데 나중에 얘기 드리겠지만 정말 좋은 선물과 정말 우리들을 위해서 도움을 주시려고 왔어요. 그러나 그냥 가시려는 것보다는 인사라도 하고 가십시오라고 해서 제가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. 인사 한번 드릴 테니까 정말 좀 반갑게 좀 맞이해 주세요. 마이크 한번 넘기도록 하겠습니다.
예, 권영세 의원입니다. 여전.